어머니는 천민, 하지만 아버지는 공신이었던 정난정. 그녀의 목표는 단 하나, 단순한 생존이 아닌 조선 최고의 자리에 오르는 것이었습니다. 권력자 윤원형의 첩이 된 그녀는 문정왕후의 눈에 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왕의 외숙모 자리까지 꿰차며 그 위세는 하늘을 찌르게 되죠. 정적들을 제거하기 위해 문정왕후를 부추겨 을사사화를 일으켰고 대윤 세력을 처참하게 짓밟았습니다. 매관매직으로 쌓은 금은보화는 궁궐보다 화려했을 정도였죠. 하지만 그녀의 탐욕은 끝이 없었습니다. 정실부인이 되기 위해 조강지처 김씨를 쫓아냈고 결국 굶주린 그녀에게 독이 든 음식을 먹여 잔인하게 독살하고 맙니다. 천민에서 정경부인까지 조선의 법도를 뒤흔든 정난정의 신분 세탁은 성공했지만 과연 그 끝은 어땠을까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